안녕하세요. 놀라운 논란의 미스터 놀란입니다. 손흥민이 활약하고 있는 토트넘 소식입니다. 드디어 프리미어리그 2021 시즌의 마지막 경기가 마무리되었습니다. 이 시즌 마지막 경기까지 유로파 자리를 노려볼 수 있었던 토트넘의 경우 이번 경기를 이기면서 7위를 사수하고 유로파 진출이 가능한 6위를 노렸는데요. 하지만 레스터시티 역시 4위권 진입을 위한 마지막 몸부림을 치는 상황에 절실한 양팀의 맞대결이 벌어졌으며 결국 4대2로 토트넘이 승리하였습니다. 주요 경기 내용과 외신 반응까지 바로 들어가 보시죠. 오늘 선발 라인업에는 최전방에 케인, 손흥민 그리고 베르바인, 중원에는 메이슨 감독 부임 이후 지속적으로 출전 중인 알리, 수비에는 저번 경기에 절망적인 활약을 보였던 레길론이 선발 출장했습니다. 경기 초반에 활발한 공격을 펼친 건 홈팀인 레스터시티였습니다. 중거리 슛, 침투, 헤딩 등 다양한 방식으로 토트넘의 골문을 두드리던 레스터시티는 전반 15분 만에 페널티킥을 선언받았고 이 페널티킥을 얻어낸 장본인인 바디가 그대로 골을 마무리하면서 기선제압을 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이 알데바이럴트가 순간적으로 바디를 놓치게 되는 상황에서 뒤로 발을 뻗은 것이 뒤늦게 VAR에 걸리게 되면서 이 페널티킥으로 이어진 상황이었는데요. 이 바디는 요리스 키퍼를 완전히 속이며 안정적으로 첫 골을 만들어냈습니다. 하지만 레스터시티는 수비수인 포파나 선수가 부상으로 일찍 빠지며 초반부터 레스터시티의 스쿼드에 변화가 생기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오히려 불안했던 수비는 토트넘 측이었으며 오늘도 레길론은 전개 과정에서 불안한 판단으로 레스터에게 골 기회를 주기도 했습니다. 상대 팔에 맞았다고 항의하는 사이에 차라리 열심히 뛰기라도 했으면 좋았을 텐데 여러모로 아쉬운 이번 시즌 말미의 레길론의 모습입니다. 전반 37분 손흥민 선수의 침투에 델레알리의 훌륭한 패스가 들어갔지만 바로 슈팅으로 연결하지 못한 손흥민은 케인에게 공을 내주어 보았지만 결국 공격이 막히게 되면서 아쉬움을 자아냈습니다. 그래도 전반 막판에 경기의 흐름을 가져와 보려는 토트넘의 노력이었는데요. 그리고 결국에 토트넘은 전반이 끝나기 전 코너킥 기회에 혼전이 일어난 상황에서 손흥민이 중앙으로 공을 밀어넣었고 굴절이 일어난 공이 케인에게 연결되면서 케인의 훌륭한 슈팅으로 레스터에게 일격을 날리는 만회골을 집어넣었습니다. 레스터는 이번 경기 무조건 승리를 통해 4위 진입을 노려야 하는 상황이기에 전반 막판까지 토트넘을 위협했지만 잘 막아낸 토트넘이었습니다. 전반전이 끝난 상황에 팀 순위는 토트넘 7위, 레스터 5위로서 여전히 두 팀 모두 자신들의 목표에 도달하지 못한 상황이었기 때문에 더 치열한 후반전의 양상이 예상되는 상황이었는데요. 후반 초반에 레스터시티의 바디는 다시 한번 침투를 시도했고 산체스와 엉켜 넘어지면서 페널티킥 판단을 받게 되었습니다. VAR로 확인을 해보아도 이 결정은 번복되지 않았는데요. 제이미 바디는 이 경기 두 번째 페널티킥을 다시 한번 성공시키면서 챔피언스리그 진출 가능한 4위권 진입을 향해 나아갔습니다.
같은 방향으로 두 번 연속 찬 바디는 그야말로 대담한 킥을 보여줬는데요. 토트넘의 중앙 수비수인 산체스와 알데바이럴트 모두 페널티를 내주며 시즌 전반기에 바디에게 페널티킥을 내준 악몽을 두 번이나 재현했습니다. 경기 56분 케인은 레스터 진영에서 좋은 기회를 얻었지만 마무리하지 못하며 손흥민 선수가 아쉬워하는 모습도 볼 수 있었는데요. 케인이 직접 마무리할 만했죠. 58분에 손흥민 선수는 크로스를 직접 마무리하러 뛰어들어가기도 했으며 상대 골키퍼인 슈마이켈과 충돌하는 장면이 있기도 했는데 최대한 토트넘의 반전을 만들기 위해 분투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모우라와 베일을 투입하며 마지막까지 역전을 노려본 토트넘인데요. 73분경 손흥민 선수는 좋은 침투에 크로스까지 위협적으로 보내었지만 레스터는 사력을 다해 막아냈습니다. 하지만 75분에 이어진 코너킥에서 손흥민 선수는 위협적인 킥을 통해 슈마이켈 키퍼의 실책을 이끌어냈고 토트넘은 2대2로 동점을 기록하며 호락호락하지 않은 모습을 보였습니다. 손흥민 선수의 골이 될 뻔했지만 슈마이켈 키퍼의 자책골로 기록되었는데요. 양팀 모두 승리를 위해서는 한 골이 더 필요한 상황에서 케인의 패스를 받은 베일이 골을 만들어냈습니다. 손흥민 선수가 침투로 받은 공을 케인에게 넘겨주었는데 이 공을 받는 과정에 케인의 손에 공이 맞기는 했지만 주심은 이러한 과정이 골을 넣는 직접적인 과정과는 상관이 없었다고 판단하면서 결국 이 골이 인정받게 되었고 이 경기의 결승골이 되었습니다. 추가 시간은 5분이 주어졌지만 손흥민은 로돈과 교체되면서 마지막까지 견고하게 틀어막은 토트넘이 결국 승리하게 되었습니다. 추가 시간에 기회를 얻은 베일은 골대에 맞은 자신의 슈팅을 리바운드하며 그대로 레스터시티의 챔스 진출 희망을 망가뜨려버리고 마는 네 번째 골을 기록했습니다. 후스코드에서는 이번 경기 한 골, 한 개의 어시스트를 기록한 케인에게 8.8점이라는 최고점을 부여하고 두 골을 기록한 베일에게 8.7, 그 외에 다른 선수들에게는 거의 6점대의 점수를 부여했습니다. 그나마 오늘 좋은 활약을 보여준 도허티가 7점대를 받았고 손흥민 선수 역시 6.6점을 받은 모습입니다. 그래도 후반 들어서는 손흥민 선수가 상당히 활발한 움직임을 보여주고 위협적인 크로스도 자주 날렸지만 유효한 공격으로 이어진 부분이 적었거나 혹은 상대팀의 실수로 인해 기회가 생긴 것 때문인 듯한데요. 오히려 풋볼 런던에서는 베일과 케인에게 평점 8점을 부여했으며 손흥민 선수에게 그 다음으로 높은 평점 7점을 부여했습니다. 후반에 토트넘이 한 점 뒤처진 상황에 코너킥으로 골을 만들어낸 점과 이 케인과 세 번째 골을 만들어내는 장면에 중요한 역할을 한 부분이 유효했다며 결국 역전을 만들어낸 계기를 제공해 주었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이번 시즌 마지막 경기였던 만큼 대한민국 선수로서 한 시즌 리그 최다골의 기록을 새롭게 세울 수 있는 상황이었는데 손흥민 선수의 코너킥 골이 결국에는 상대 키퍼의 자책골로 기록된 부분이 상당히 아쉬운 부분이기도 한데요. 특히 손흥민 선수 이번 경기에서는 슈팅과 크로스도 많이 보여주고 적절한 침투도 보여주는 등 이번 시즌에 아쉬웠던 부분을 해소해주기도 했습니다.
이번 시즌 개인의 커리어에서는 가장 좋은 모습을 보여준 손흥민 선수가 과연 다음 시즌엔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더 기대가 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이번 시즌 최종 우승은 맨시티, 챔스 진출팀은 맨유, 리버풀, 첼시로 결국 레스터시티와 웨스트햄이 유로파에 진출하게 되었습니다. 이번 시즌의 클럽 역사상 최초로 FA컵을 우승한 레스터시티는 결국 마지막에 4위권 진입에 실패하고 토트넘은 마지막 경기를 이겼지만 웨스트햄이 자력으로 6위를 지켜내면서 토트넘의 유로파 진출은 무산되었습니다. 그래도 토트넘은 마지막 경기를 승리하며 아스날의 역전은 막을 수 있었는데요. 아스날은 마지막 라운드가 진행되는 동안 잠시 토트넘을 역전하는 등 꿈을 꾸었지만 토트넘이 결국 승리를 거두면서 아스날은 유럽 대회 자체가 무산되었습니다. 마지막에 케인이 토트넘의 선수들과도 진한 포옹을 하는 장면이 중계에 잡혔으며 특히 손흥민, 알리와는 오랜 시간 안으면서 이야기를 하는 장면이 나오기도 했는데요. 이번 시즌이 사실상 토트넘의 르네상스가 끝이 나는 시기로 보이는 상황이며 사실상 이적의 의지를 밝힌 케인, 그리고 앞으로 어떻게 될지 알 수 없는 손흥민을 포함한 이 토트넘의 키 플레이어들이 앞으로 어떤 운명을 맞이할지, 토트넘은 다음 시즌 처음으로 열리는 유로파 컨퍼런스컵에 진출하게 되었지만 사실상 유로파보다도 하위 대회로서 케인과 손흥민 등의 메인 선수들은 토트넘을 떠날 만한 충분한 명분을 이미 갖추게 된 상황입니다. 어쩌면 이번 시즌보다도 더 스펙타클한 비시즌을 보내게 될 토트넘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의견 댓글로 남겨주시면 더 발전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발빠른 소식 전달 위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면서 추가적으로 흥미로운 외신 소식이나 해외 반응 있으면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놀라운논란 전해드리는 미스터 논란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